마징가랑 태권브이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 배트맨이랑 스파이더맨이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 너무너무 궁금해. 최고 최정상의 스타들을 낱낱이 비교 분석해보고 그들의 모든 것을 동원하여 정정당당 한판 승부를 내보는 순결한 19의 필살기 10단 콤보 슈퍼매치 1대1 coming soon이야. 아, 오래 갇혀있으니까 심심하네. 그런데 나가면 뭘 하지? 할 것도 없고. 가수나 할까? 근데 가수 하려면 노래가 필요한데. 뭐? 막상이 생각이 나요. <laughs> 조금씩 어지러웠지? <laughs> 빠삐용. 나 솔직히 노래 잘 못해. 조금씩 어지러웠지? 너? 오늘도 찾아온 그 대결, 슈퍼스타들의 피할 수 없는 숙변, 아니 숙명의 매치, 슈퍼매치. 자꾸 틀었나? 오늘의 선수 등장하겠습니다. 홍코너, 키 179cm, 몸무게 61kg, 신화의 순정 만화의 만남, 정필 아니 신혜성. 청코너, 키 175cm, 몸무게 57kg. 저것도 몸무게냐. 영장류 아이돌에서 사장님으로 진화한 토니 안토니 안토니 토니 안톤 톤 토니. Let's go! 심장이 두근거리고 아드레날린이 과다 분비되는 오늘의 슈퍼매치 바로 갑니다. 스팀팩 쏴! 어택 땅 해 빨리. 어택 땅. 내가 12시 치러 가잖아. 도와주라. 어? 이거 어떻게 <laughs> 되나? 자, 라운드 1 history and 캐릭터 대결. 신화의 초기 시절 이 남자를 보라. 어머님들이 주로 멸치헤드 또는 기생 브라더라고 부르는 이 예쁘고도 날카로운 모습. 별명을 붙여보자면 면도날 필겨 정도가 아닐까?
혜성이는 여성스러운 모습도 다 무너진 것 같고, 하지만은 늘 가장 터프한 친구가 혜성이거든요.
다음은 토니안. 캔디 시절의 이 남자, 아직 진화 이전 단계. 나무 타다 춤추러 내려온 것 같은 몽키 보이 토니안. 그 귀여움으로 1990년대를 누볐다. 이렇던 그들의 변화, 파인애플 머리, 경극 화장 등 상당히 부담스러운 이미지로 승부하던 신혜성은 점점 자신과 어울리는 부드러운 순정남 캐릭터를 굳혀 나갔다. 그렇다면 토니안은 드래곤볼의 손오공처럼 초사이어인으로 1단계 진화한 토니, 스트레스 초 쌓였니? <laughs> 이렇듯 다양한 모습을 보인 이들의 그룹 캐릭터 공통점은 바로 두피가 보일 듯 갈라내린 5대5 더듬이 헤어스타일을 공유했었다는 것. 더듬더듬. 이어서 신화와 H.O.T를 벗어난 후 이들의 모습을 보자. 지난 2003년 평소 절친한 강타 이지훈과 함께 프로젝트 그룹 S로 활동했던 신혜성. 고풍스러운 이미지까지 풍기며 발라드 신사로 등극. 사모래 사모래. <laughs> 그렇다면 토니안의 그룹 2기는
너무 많이 혼났어요, 우혁이한테. <laughs>
바로 JTL. 더욱 세련되고 강한 모습을 보이며 팀의 리더로 활약하는 토니안.
자, TN 화이팅!
이때부터 지금의 사장님 이미지가 살짝 보이기 시작했는데 여기까지 이 두 남자의 캐릭터를 종합 정리해보자면 날카로운 이미지로 오인받을 수 있는 외모의 신혜성. 그러나 알고 보면 여리고 섬세하여 언니들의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캐릭터. 이 연약해 보이는 듯한 모습이 그의 최대 매력. 그러다가 수줍게 꽃게춤이라도 한번 추면 언니들 쓰러진다. 그렇다면 토니안의 캐릭터는? 귀엽고 똘똘해 보이던 초기의 모습을 지나 지금 소사장의 이미지까지 항상 귀티나는 왕자님 캐릭터를 고수했던 토니안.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그리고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다가설 수 있는 그런 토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요새 보이는 사업가로서의 능력과 오락 프로그램에서의 유머 감각까지 겸비한 그는 만능맨을 원하는 대한민국 언니들의 이상형. 원숭이 같지 않아? 발부이. <laughs> 아, 이건 아니지? <laughs> 여기까지 그들의 history and 캐릭터 대결 보셨습니다. 여러분은 누굴 택하시겠습니까? 좀 있으신 언니들은 보호 본능 일으키는 필교군을 택하실 것 같고, 재정적으로 불안한 언니들은 귀티나는 안토니를 생각하지 않을까요? 재용이를 걷어주실 분은 아무도 없는 건가요? 진정. 뿌이. 저는 순결한 34입니다. 34. 꼭 써야만 했어. <laughs> 이젠 가물가물해. 이젠 진짜 난 좀 전에 있었던 일도 까먹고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는 것 같아. 신혜성의 솔로 앨범 5월 진경. 내성적이고 섬세한 자신의 내면을 드러낸 그의 모습, 타이틀곡 같은 생각 한번 들어보시죠. 포인트 부분을 부를 때는 코평수를 넓혀주시고요. 감정을 넣어서 아니라면 <laughs> 사랑했다면 <laughs> 이렇게 해주세요. 다음은 토니안의 솔로 데뷔 앨범 사랑은 가질 수 없을 때 더 아름답다. 제목이 너무 길다 라는 긴 제목을 가진 이 노래, 드디어 등극한 토사장의 닉네임답게 꽃무늬 남방을 입고 열창하는 그의 모습, 역시 보스는 품위가 있어야 돼. 이어서 최근 발표한 솔로 2집, 조금 발음하기 힘든 그 노래 유추프라카치아, 어느 나라 말이야? 유추프라카치아, 러시아 사람 이름 같기도 합니다. 이 둘의 그룹 때와 지금의 모습 잠깐 비교해 보실까요? 혜성은 표정부터 다르네요. 오만 가지 인상을 다 쓰며 터프한 이미지의 그룹에 맞추었던 그가 이제는 이렇게 부드럽게. 그렇다면 토니안은 립스틱 짙게 바르고 <laughs> 이렇게 안 부르는데. 에이. <laughs> 뛰어다니던 H.O.T 시절을 지나 귀공자의 본연의 모습을 찾았다. 지금까지 슈퍼매치 라운드 2 보셨습니다. 이들이 솔로로 활동하며 얻은 수확은 무엇보다도 각자의 그룹 이미지에 살짝 가려져 있던 자기 자신의 본 모습을 대중 앞에 성공적으로 보여준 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듯 멋진 홀로서기까지 완성한 이들 중 과연 누가 오늘의 승자가 될까요? 순결한 홈페이지에서 진행된 100% 네티즌 투표 결과를 보시겠습니다. 과연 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바로 바로 토니안, 토니. 와우! 팬들의 사랑을 더욱 많이 받고 계신 분은 바로 이분이셨군요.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진짜 승부를 봐야겠죠. 시청자 투표와 함께 순결한 판정단, 그리고 재용이의 소심한 터치가 곁들여져서 결정된 제10회 슈퍼매치의 승자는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남자 신혜성, 귀티나는 왕자님 토니안, 최고의 매력과 최고의 밴드를 지닌 이들의 승부, 과연 그 승자는 토니안! 축하드립니다, 토니안 씨. 당신이 오늘의 슈퍼매치 신혜성 씨와의 대결에서 승리하셨습니다. 단순한 아이돌 가수가 아닌 책임을 지닌 어른으로 성장한 당신의 모습, 늙었구나. 그 당당한 모습이 순결한 판정단의 지지를 얻었네요. 저는 터치 안 했어요. 앞으로도 당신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실망 주지 않는 모습, 멋진 모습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갇힌 남자 빠삐 용오빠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탈옥할 시간, 아니 헤어져야 할 시간입니다. 다음에 다시 또 만나요. 빠빠빠빠빠빠 따따따따따따.
무엇이 방송 폐지를 사과 방송하라 그래. <laughs> 나날이 크게 터지는 폭탄 순결한 19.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주제들로 여러분을 찾아갈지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께 차마 보여드리지 못한 더 과격하고 황당한 비하인드 무삭제판은 순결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무료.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요. 저 용오빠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옆에는 김철민.
<laughs> 잠깐만, 이건 아니야.
나 다 밝힐 거야. 넌 곽한구로 밝혀졌어. 아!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요. 저 용오빠도 많이 기억해 주세요. 어떻게? 순결하게. 아!
실컷 욕하고 너를 다 버리고
코털 나온 것 같은데? 큐? 그냥 가? 좀 더러운 방송 될 것 같은데? 너 던지다가 확 빠지면 웃기겠다. 어머! <laughs> 더러워! 버프 곰팡이 쓸고. 여러분, 가슴이 좀 이렇게 받아 버려.
왜 왔니? 왜 날 또 찾아니? 어쩜 그리 뻔뻔하니? 내게 와서 안기는 널 밀어내고 싶은데 너를 안으며 꼭 안으며 죽어있던 내 맘 움직여. 이제 그만 벗어나고 싶은데 자꾸 널 기억해. 못난 가슴이 내 가슴이 왜 너를 기다리고 있나봐. 제발 너를 미워하고 싶은데 계속 널 사랑해. 그리워했다고 날 잊은 적 없다고 많이 걱정하고 있다고 허나 다시 볼 순 없다고. 그래야겠지 버릴 순 없는 거지. 나를 버려 내가 갖게 된 안정된 행복이잖아. 너를 잡고 울었었지. 처음으로 울어봤어. 날 버리던 그 입술을 밀쳐내고 싶은데 너를 안으며 꼭 안으며 죽어있던 내 맘 움직여. 이제 그만 벗어나고 싶은데 자꾸 널 기억해. 못난 가슴이 내 가슴이 왜 너를 기다리고 있나봐. 제발 너를 미워하고 싶은데 계속 널 사랑해. 멈추고 싶어 이제 너란 여자는 지겨워. 욕하면서도 왜 난 너를 또 사랑하나. 얼마나 더 Yeah, 끝나질 않아. 또 오지마 제발. 헝클어 놓지마. 네 욕심으로 더 미치게 만들지마. 더 보고 싶어. 날 버린 널 겨우 잊은 줄 알았는데 널 미워했었던 그 맘만 잊었나봐. 너를 안으면 꼭 안으면 죽어있던 내 맘 움직여. 이제 그만 벗어나고 싶은데 자꾸 널 기억해. 내 가슴이 내 가슴이 왜 너를 기다리고 있나 봐. 제발 너를 미워하고 싶은데 계속 널 사랑해. 너를 안으면 꼭 안으면 죽어있던 내 맘 움직여. 이제 그만 벗어나고 싶은데 자꾸 널 기억해. 내 가슴이 내 가슴이 왜 너를 기다리고 있나 봐. 제발 너를 미워하고 싶은데 계속 널 사랑해.